오늘 이제 수능 본 날이잖아요. 이게 우리나라의 수능은 뭐 워낙 국가적인 행사고 전 국민의 관심사고 뭐 출근 시간까지 늦추잖아요. 먼저 우리 수능 본 학생들, 짧게는 고등학교 3학년, 그죠? 중학교부터 하면 6년, 초등학교까지 하면은 12년. 참 뭐 그 전부터 요새는 워낙 이제 일찍부터 시작한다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너무나 긴 시간들을 대학을 생각하면서 고생들 많이 했죠. 그리고 이제 그동안 배웠던 걸 오늘 하루 이렇게 다 쏟아내서 많은 학생들이 지금 뭐 기력이 다 빠지고 탈진하고 또 이제 생각보다 잘 못 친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많을 거예요. 그게 뭐 누구나 다 그래요. 시험 보고 나면 아니면 이렇게 테스트를 받고 나면 흡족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드물어요. 지난 시험에 대해서 너무 그렇게 길게 거기 미련을 갖거나 발목 잡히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제 다 끝났어요. 터는 게 중요해요. 사실은 시험 볼 때도 1교시 시험 보고 나면 2교시를 생각해야지 1교시 지난 시험을 가지고 자꾸만 생각을 쓰면 2교시도 실력 발휘 못해요. 그런 거거든요. 근데 수능이 끝났으면 이제 일단락 된 거예요. 물론 이제 오랫동안 준비해서 뭐 중요하니까 그랬죠. 사실 중요하긴 하죠. 하지만 그게 인생의 전부 다도 아니고 끝도 아니죠. 요새는 제도가 많이 좋아지고요. 기술도 많이 발전해서 과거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지금 학생들에게 많은 선택지가 열려 있어요. 대학 가서도 편입이라고 하는 제도도 있고요. 요새는 뭐 과거에는 그런 게 별로 없었는데 복수전공, 부전공 아주 다양한 형태로 자신의 관심사 그리고 진로가 결정되면 그때그때 추가로 공부할 수 있는 채널이 선택지가 많아졌어요. 혹은 대학에 지금 안 가더라도 직장 생활하는 청년이라도 사이버를 통해서 공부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몇 년 지나고 나서 사회생활 하다가 그때 이제 자신이 진짜 공부가 필요하다라고 생각될 경우에 그때 다시 시작해도 되는 그런 대학 제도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과거처럼 뭐 지금 고등학교 3학년 졸업하자마자 어느 대학에 꼭 안 가면 인생이 망치는 것처럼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길게 보고 넓게 보고 이 사회가, 이 시대가 우리 청년들에게 제공해주고 있는 다양한 기회들을 이렇게 찾아서 가면 얼마든지 자신의 삶을, 인생을 열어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동안 워낙 이제 짜여 있는 틀에서 학교, 학원, 공부, 여기서 이제 워낙 이렇게 뭐라고 할까, 어떻게 생각하면 답답한 생활을 길게 해왔기 때문에 일정 기간 해방감 같은 게 있을 거예요. 거기서 벗어났다라고 하는 그거 좋아요. 저는 그걸 만끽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 해방감이라고 하는 게 무질서하거나 뭐 이렇게 방탕하거나 아니면 무얼 해도 좋다는 건 아니에요. 이 시간에 좀 짓눌려 있는 짐을 좀 벗어 던지고 홀가분하게 진정 자기 자신으로 돌아가서 계획도 세우고 설계도 하고 그동안 못했던 것도 해보고 하면 좋겠다는 얘기죠. 그냥 좀 진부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세 가지 제가 권하고 싶은 게 있어요. 하나는 운동하면 좋겠어요. 젊은 나이에 청년기 때 운동도 제대로 할 시간이 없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시간에 좀 모처럼 해방감이 있을 때 그냥 방 안에서 휴식하거나 해방감을 만끽하지 말고 몸을 움직이는 게 좋다는 얘기야. 두 번째는 여행을 해요. 여행도 요새는 워낙 다양해요. 테마 여행도 있고 그냥 자연 경관을 구경하는 것도 있고 바람 쐬는 것도 있고 드라이브도 있고 어떤 학생은 외국 여행 가는 것도 생각하는 학생도 다양해요. 자기 취미대로 형편에 맞는 대로 그렇게 좀 일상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시각적으로 새로운 것도 보고 겪고 느끼는 그런 시간이 자신의 정신건강 그리고 새로운 어떤 자극이라고 할까? 신선한 자극을 위해 좋다 이런 생각을 해요. 세 번째로는 기본적인 책들을 좀 읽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요때 책 읽는 습관, 독서하는 습관을 잘 들이면 대학 가서든 아니면 요새는 공부, 책 읽는 것이 학생 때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평생 책과 함께 살아야 돼요. 그게 저는 진정 삶을 풍요롭게 하고 깊이 있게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진로를 개척하는 데도 다 도움이 돼요. 그동안 워낙 좁은 공간에 갇혀있던 삶에서 벗어나서 책을 통해서 좀 넓은 사회, 세상, 세계, 심지어는 2000년 전에 어떤 그 철학자 아니면 100년 뒤의 미래와 이렇게 소통하고 상상해보고 그 안에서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노력을 하면 좋겠다. 이런 세 가지 당부를 하고 싶어요.
혹시 대학을 이제 확정되거나 그러면 요새는 대학들도요, 과거하고 달라가지고, 제가 대구대학교 총장 했잖아요. 그래서 그때도 많이 도입했고 다른 대학들도 그런 제도를 운영하는 대학들이 있어요. 뭐냐면 입학이 확정된 학생들을 위해서 입학식 전에 학점을 부여하는 입학 전 프로그램이 있어요. 교과 운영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건 대학마다 다 하는 것은 아닌데 우리 학생들이 그런 걸 한번 알아보면 좋아요. 대학에 입학하면 길면 한 학기 정도 학생들이 방황하거나 적응기가 있거나 그래요. 그래서 한 학기 수업이 좀 부실하게 운영되거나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이제 좀 미리 입학 전에 가서 캠퍼스에서 기숙사 생활하면서 교수님 만나고 동료 학생과 함께 수업 받고 학점을 따고 그러면 학점 관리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대학 생활에 일찍 적응을 하기 때문에 3월 초부터 알찬 대학 생활을 할 수 있죠, 사실은. 그리고 어쨌든 요 시간 동안에 그동안 공부하면서 좁은 틀 안에서 자기 진로를 생각했을 거예요. 대부분 그래요. 근데 이제 지금부터는 좀 폭넓게 펴놓고 자신의 진로, 미래에 대해서도 너무 이렇게 강박관념 가지고 1학년 때부터 진로를 위해서, 취업을 위해서 뭘 해야 된다라고 쫓기듯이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지금도 학생들이 모르는 세상이 너무나 많거든요. 모르는 세상. 그 엄청나게 넓은 세상에 생각하면 대단히 많은 선택지가 있을 수 있는데 그걸 모르고 자기가 알고 있던 몇 개의 선택지, 그게 세상의 전부인 줄 알고 부모님도 그렇게밖에 모를 경우가 많아요. 그 안에서 너무나 쫓기듯이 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우선 세상을 폭넓게 보고 알고 나한테 열려있는 미래가 어떤 세상인지에 대해서도 좀 이렇게 직관적으로 경험해보고 그 안에서 나의 진로를 찾아도 늦지 않다. 지금은 자신의 진로나 미래에 대해서 쫓기듯이 하기보다는 나의 우리 사회의 미래, 인류의 미래, 그리고 내가 살아갈 앞으로 10년 뒤, 20년 뒤의 세상이 어떤 세상인지를 좀 이렇게 보고 공부하고, 형편이 닿으면 이런 기회에 여행을 통해서 직접 보고 경험하는 것도 좋다. 혹시 제가 저의 이렇게 조언이나 상담이 필요하다고 느끼는 학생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신청을 하시면 제가 그 학생의 진로 혹은 생각 혹은 관심이 있는 학과, 학문 분야를 두루두루 들어보고 제가 직접 도움을 줄 수 있는 거면 상담을 해드리고, 혹시 제가 부족한 부분이면 그 분야에 저보다 훨씬 잘 아는 또 다른 전문가와 이렇게 연결해 드려서 그 전문가로부터 도움을 받도록 제가 이렇게 중매 역할도 해드릴 수 있고, 어쨌든 도움이 필요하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할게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수능 치느라고 고생 많이 했고, 이제는 자기 자신을 믿고 사랑하고, 자기 자신이 너무나 소중하다. 이 수능 점수에 상관없이 자기가 어느 대학에 가고 어떤 진로로 가고 어떤 길을 택하든지와 상관없이 사람 하나하나가 너무나 소중하다, 존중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생각을 깊이 가지고 그 소중한 자신이 앞으로 더 소중하게 빛날 수 있도록 지혜롭게 지금 주어진 몇 달 동안 생활을 잘 설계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으로 오늘 영상 마칠게요. 수고 많았습니다.